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 현대중공업 엔진 조립공장에서 박수와 환호 속에 칠만 사천칠백이십 마력급 선박용 대형 엔진에 시동이 걸렸습니다. 현대중공업은 이 대형 엔진을 생산한 것을 기점으로 세계 최초로 대형 엔진 생산 누계 이억 마력을 돌파했습니다. 이억 마력은 소나타급 중형차 약 백이십오만 대가 내는 출력과 같은 힘으로 세계 그 어느 기업도 도달하지 못했던 고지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현대중공업은 우리의 배의 엔진은 우리가 직접 만들겠다라는 도전 정신으로 지금의 엔진기계 사업부를 발족했습니다. 이후 엔진 국산화에 사활을 건 현대중공업은 천구백칠십팔 년 세계 최대 규모의 대형 엔진 공장을 울산에 세웠고, 그 노력은 다음 해인 천구백칠십구 년 오월 결실을 맺었습니다. 국내 선사인 신한해운으로부터 수주한 구천삼백팔십 마력급의 국산 엔진 일 호기의 제작에 성공하면서 현대중공업의 이름을 단 대형 엔진이 마침내 세상에 첫 선을 보였습니다. 이 일 호 대형 엔진을 탑재한 이만 오천 톤급 벌크선 해정호가 바다를 가로지른 것을 시작으로 현대중공업은 세계 엔진 시장에서의 입지를 차츰 굳혀나갔습니다. 현대중공업에서 생산된 대형 엔진은 뛰어난 품질과 성능을 바탕으로 고객의 수요를 늘려나갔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일 호 대형 엔진이 생산된 지 불과 십 년 만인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현대중공업이 대형 엔진 시장에서 세계 일 위 자리에 올라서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현대중공업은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도전을 이어나갔습니다. 세계 최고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보다 나은 품질과 서비스를 지향하면서 지속적인 성장세를 이어온 결과 이천십 년 구월에는 대형 엔진 생산 누계 일억 마력 달성이라는 대기록을 세워 세계 최초를 이뤄냈습니다. 그 후로 십삼 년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삼월 대형 엔진 생산 누계 이억 마력 달성이라는 전대미문의 업적이 현대중공업의 이름으로 세계 엔진 시장 역사에 새겨졌습니다.
대형엔진 이억 마력 생산량이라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친환경 엔진, 나아가 친환경 조선해양시대의 서막을 알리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대중공업의 이억 마력 금자탑은 단일 기업은 물론 국가적으로도 전무후무한 대기록입니다. 백이십 년이 넘는 디젤 엔진 역사를 가진 유럽은 물론 백 년 가까이 엔진을 생산해온 일본도 해내지 못한 일을 현대중공업이 불과 사십사 년 만에 해낸 것입니다. 엔진 대수로 계산하면 지금까지 육천칠백 대에 이르는 대형 엔진이 현대중공업에서 생산됐습니다. 이는 현대중공업제 대형 엔진에 대한 수요가 범접할 수 없는 수준까지 올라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차이는 해가 갈수록 더욱 벌어져 중국 조선업체들이 선박 수주 시장을 잠식하는 상황에서도 대형 엔진 부분에서만큼은 현대중공업이 압도적인 위상을 보여줬습니다.
배의 심장인 엔진을 국산화하지 않으면 회사는 물론 대한민국 조선산업의 발전은 기대할 수 없다라는 정주영 창업자의 도전 정신에서 시작된 현대중공업의 엔진 사업. 대형 엔진에서 출발한 엔진 생산 기술은 세계 최고의 기술과 점유율을 자랑하는 중형 엔진인 힘센 엔진을 탄생시켰고, 현존하는 모든 이중연료 추진 엔진을 생산할 수 있는 기술 혁신의 발판이 됐습니다. 현대중공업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탄소 중립 시대에 대비해 수소와 암모니아 등 차세대 친환경 엔진 개발에 역점을 두는 등 미래 시장을 선도하기 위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도전 정신 하나로 탄생해 대한민국 조선산업의 부흥을 이끌고 세계를 견인하고 있는 현대중공업의 엔진은 오늘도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힘차게 돌아가고 있습니다.